카카오뱅크 화면이 열린 상태입니다. 저금통 기능을 이용하는 경우 지금처럼 화면에 저금통이 표시됩니다. 그런데 저금통에 있는 금액이 바로 표시되지 않고 금액에 따라 달라지는 아이템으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통해서 얼마나 모았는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금통에 모인 정확한 금액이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저금통 금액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저금통에 있는 금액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금통 부분을 터치합니다. 저금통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이템 영역에 손가락을 두고 살짝 아래로 당기면 정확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영역에 손가락을 두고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 계속해서 금액이 변경됩니다. 금액이 멈추면 그 금액이 총 금액입니다.